자, 이제 집에 가야 될 시간이야. 이렇게 말할 때 가장 앞부분 어떻게 채우면 될까요? 바로 It's time to 이 패턴을 활용해 주시면 됩니다. 말하려고 하면 이 앞에 이 첫 마디를 떼기가 힘들잖아요. 거기 도움을 줄 수 있는 게 바로 기초 영어 회화 패턴입니다. 이 패턴 자주 사용하는 것들은 꼭 외우고 활용해 주시는 걸 추천해 드릴게요. 오늘 It's time to 패턴 그리고 10문장을 준비해서 영어 말하기 실력까지 여러분 업그레이드 시켜드리도록 할게요. 하나씩 하나씩 제가 차분히 설명드리도록 할 거니까 꼭 끝까지 저를 믿고 따라와 주세요. 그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요. 자러 갈 시간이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뭐 할 시간이야 에다가 자러 가다만 붙이면 문장이 완성되겠죠? 영어로 하면 It's time to go to bed. It's time to go to bed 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자러 가다, 잠자리에 들다, go to bed 이렇게 말씀해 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덩어리 표현들은요. go to bed 이렇게 따로따로 하는 게 아니라 한 호흡에 go to bed 바로 얘기할 수 있도록 하나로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두 가지 덩어리만 붙이면 끝이죠. 자러 갈 시간이야. It's time to go to bed. 밤 10시가 넘었는데 우리 아이들이 잠자지 않고 TV 보고 있다. 박수 두 번 친 다음에 뭐라고 하면 되죠? It's time to go to bed. 어렸을 때 제가 정말 많이 들었던 그런 말 같습니다. 자, 두 번째는요. 일어날 시간이야. 아침이 이제 늦었는데도 일어나지 않고 있다. 그러면 영어로 It's time to get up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Get up도 있고요. 또 wake up이란 단어도 사용해 줄 수 있습니다. Wake up은요. 눈을 팍 뜨는 게 되고요. Get up은 눈을 뜨는 것뿐만 아니라 몸을 이렇게 일으켜서 일어나는 걸 말합니다. 사실 실전에서는 크게 구분하지 않고 두 개 다 사용하는데요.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고 싶다, 조금 더 구분하고 싶다라고 하면 wake up 눈 뜨다, get up 몸을 일으켜서 일어나다 이렇게 봐주시면 됩니다. 야, 침대에 누워있지 말고 빨리빨리 일어나 일어나. It's time to get up. It's time to get up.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세 번째입니다. 집에 갈 시간이야. 이제 밤늦도록 술 마시고 아니면 밖에서 막 놀고 있다가 이제 집에 갈 시간이에요 라는 말은요. It's time to go home. Go to home이 아니고요. Go home 이렇게 외워주시면 돼요. 이 home에다가 이 to의 느낌까지 같이 들어있기 때문에 go to home이라고 얘기하면 조금 어색한 표현이 됩니다. 굳이 쓰지 않아도 되는 거를 또 쓰는 거는 이 중복되는 거 영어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 간결하게 집에 가다. Go home.
Go home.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집에 갈 시간이다. It's time to go home. It's time to go home. 뭐 친구한테도 쓰고요. 우리 아들한테도 쓰고요. 다방면에 쓸 수 있겠죠. 그리고 네 번째는요. 집을 청소할 시간이야. 네, 꼭 다 같이 있으면 청소 잘 안 하잖아요. 그 중에 가장 깨끗한 분이 이렇게 얘기하죠. It's time to clean the house. 자, 이제 청소해야 되니까 각자 청소기 들고 걸레 들고 빨리 와. It's time to clean the house. 청소하다, 깨끗하게 만들다, clean. 집이니까 the house. Clean the house. 집을 청소할 시간입니다. It's time to clean the house. 여기 나온 house는요, 정말 그냥 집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눈에 딱 보이는 그 모양새를 가진 집이라는 의미고요. 홈은 집보다는 보금자리의 개념이 좀 더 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집에 간다는 건 내가 쉴 수 있는 안식처로 간다니까 go home 이란 말을 많이 사용하고요. 집을 청소한다는 거는 그냥 우리가 물리적으로 눈에 보이는 이 집을 청소한다. 그래서 clean the house를 많이 사용합니다. 사실 조금 섞어 얘기해도 너무 틀렸다, 말도 안 된다 이건 아니지만 원어민들은 이런 뉘앙스에 맞춰서 자주 쓰는 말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clean the house, go home 이렇게 덩어리로 기억해 주시면 나중에 실수할 일이 좀 더 줄어들 겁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이번에는요, 양치질을 할 시간이다. 이거는 뭐 자러 갈 시간이다 랑 비슷하게 또 쓰이기도 할 것 같아요. 양치질하고 얼른 자러 가 이렇게 되기도 하고요. 뭐 밥 먹고 저도 어릴 때 양치질하는 게 너무 귀찮아서 잘 안 했었거든요. 그럼 부모님들께서 It's time to brush your teeth. 너 양치질할 시간이야 이렇게 일러주곤 했습니다. 자, 씻는 표현은 우리가 매일매일 씻기 때문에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은데요. 가장 기본적으로 양치질하다, brush 이렇게 양치질, brush질이라고도 얘기하죠. Brush your teeth. 너의 치아를 이렇게 브러쉬질할 시간이다. 이렇게 하면 너무 복잡하잖아요. 양치질하다, brush your teeth. 내가 양치질하면 brush my teeth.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양치질하고 얼굴을 씻기도 하죠. Wash my face. 그리고 샤워를 합니다. Take a shower. 샤워가 조금 더 몇 번 하다 보면 목욕이 하고 싶은 느낌이 들죠. Take a bath. 이런 표현들 계속해서 등장할 거거든요. 그래서 외웠다가 또 까먹었다가 또 외웠다가 이렇게 계속 반복할 수 있게 제가 계속 설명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매일같이 꾸준하게 들어주시고 또 까먹어도 괜찮아요. 또다시 계속 등장하니까 마음 편하게 여러 번 따라하면서 내가 이걸 5번에서 10번 이상 만나겠다라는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양치질 할 시간이야. 다시 해볼게요. It's time to brush your teeth.
It's time to brush your teeth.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 먹을 시간이야 라고 얘기하고 있죠. 밥 먹고 나서 약은 꼭 챙겨 먹어야 되잖아요. 이렇게 일깨워 줍시다. It's time to take your medicine. 약을 먹다라고 할 때 eat이란 동사를 사용해도 될까요? 라고 묻는 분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원어민들은 eat을 사용해도 물론 이해를 못하는 건 아니지만 더 자연스러운 표현으론 take를 사용합니다. Take your medicine. 너의 약을 먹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It's time to take your medicine. 한꺼번에 기억해 주세요. It's time to take your medicine. 약 먹을 시간이야 라고 말하는 게 됩니다. 자, 그 다음은요. 장난감을 치울 시간이야 라고 말하고 있죠. 장난감 가지고 이렇게 어지럽히면서 놀다가 그냥 그 상태로 두고 밥을 먹으러 간다든지 아니면 다른 일을 한다든지 이러면 그냥 둬서는 안 되겠죠. 어릴 때부터 치우는 습관을 만들어 줘야 됩니다. It's time to clean up your toys. 이번에는 clean에다 up까지 붙었는데요. up은 위로 끝까지 가다라는 느낌이 있습니다. 그래서 clean up이라고 하면 clean보다 조금 더 강조하는 느낌이 돼요. 그냥 치우다가 아니고 싹 깨끗하게 치우다라고 하면 clean up이라고 해주시면 됩니다. Clean up your toys. 너의 장난감을 치울 시간이다. 정리하고 깨끗하게 할 시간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It's time to clean up your toys. 한 번 더 해볼게요. It's time to clean up your toys. 좋습니다. 자, 그 다음은요. 공부할 시간이야. TV 꺼. 이렇게 콤보로 두 문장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우리가 지금까지 계속했던 It's time to 패턴을 사용하면 금방 끝나겠죠? It's time to study. Turn out the TV. 이렇게 얘기했는데요. 뒤에 있는 turn out the TV는 이렇게 얘기해도 물론 틀린 표현은 아니지만 제가 조금 더 자세한 표현, 조금 더 자연스러운 표현을 알려드리면 turn off the TV가 있습니다. Turn out은 보통 불을 끄다라는 의미로 많이 사용되는데요. 일반적으로 우리가 지금 사용하고 있는 TV는 전자기기에 가까우니까 turn off가 조금 더 잘 어울립니다. 에어컨이나 TV나 라디오나 음악같이 이 모든 전자기기는 turn on, turn off 이렇게 사용해서 켜다, 끄다라는 말을 해줄 수 있습니다. 아니면 뭐 불 같은 것들은 turn out을 써도 괜찮아요. 제가 문장 이렇게 썼지만 더 자연스러운 건 turn off다. 이것도 함께 기억해 주시면 좋습니다. 공부할 시간입니다. It's time to study. TV를 꺼주세요. Off를 사용해 볼게요. Turn off the TV. Turn off the TV라고 해야 조금 더 자연스럽습니다. 제가 약간 실수해서 요거 정정해 드릴게요.
자, 그 다음 아홉 번째입니다. 일어나서 출근 준비를 해야 할 시간이야. 네, 두 가지가 등장했죠. 일어난 다음에 출근 준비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영어로요. It's time to wake up and get ready for work. And로 연결할 때는요. 그리고 그리고 이렇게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시간 순서대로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일어나는 것, 출근 준비하는 것, 뭐가 먼저 일어난 일이죠? 그렇죠. 일어나야겠죠, 먼저. 그래서 wake up. 여기서 wake up은 get up으로 바꾸셔도 되고요. 사실 일상생활 속에서는 두 개 크게 차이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and get ready. 준비를 하는데 무엇을 위한 준비죠? For work. 일을 하기 위한 준비. 그래서 출근 준비라고 보시면 됩니다. Get ready for work. 출근 준비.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의미 단위별로 다시 보면 뭐뭐할 시간이다. It's time to. 일어납니다. Wake up. 그리고 출근 준비를 합니다. And get ready for work. 한 가지 한 가지가 바로 나올 수 있도록. 예를 들어서 일어나다가 뭔가요? Wake up. 출근 준비하다는요. Get ready for work. 이렇게 하나하나가 살아있는 상태에서는 순서에 맞춰서 쭉 말씀해 주시면 돼요. It's time to wake up and get ready for work. 잘하셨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요? It's time to wake up and get ready for work. 조그맣게 중얼거려도 괜찮으니까 같이 따라하는 게 정말 중요합니다. 마지막 10번째 힘내서 해볼게요. 식단을 바꾸고 더 건강한 식사를 해야 할 그럴 때다라고 얘기하고 있죠. 이번에도 두 가지 등장했는데요. 일단 식단부터 바꾸고 그 다음에 더 건강한 식사를 시작해보죠. 영어로 하면요. It's time to change your diet and start eating healthier. 이렇게 했습니다. 자, 식단은 영어로 diet라고 합니다. 그래서 I'm on a diet 하면 나 지금 살 빼고 있어. 다이어트 하고 있어. 보통 다이어트 하려면 식단을 바꿔야겠죠. 그래서 이런 diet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우리는 한국말로 다이어트 하면 살을 빼는 걸 얘기하는데요. 명사 표현으로는 식단을 얘기한다라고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진짜 우리나라 말로 다이어트 하다는 조금 모양 바꿔서 I'm on a diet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해주셔야 돼요. 단순하게 다이어트는 식단입니다. It's time to change your diet. 식단을 바꾸고 맨날 고기만 먹고 밀가루 먹었으면 식단을 바꿔야겠죠. 그 다음에 and start eating healthier. 뭐뭐 하는 것을 시작하다라고 하면 start 다음에 ing 형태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더 건강하게 먹는 걸 시작하다. Start eating healthier.
Start eating healthier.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뭐뭐 할 시간이다. It's time to. 식단을 바꿉시다. Change your diet. 그리고 더 건강한 식사를 시작합시다. Start eating healthier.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냥 eat healthier 이렇게만 얘기해 주셔도 괜찮지만 시작하다라는 느낌을 좀 더 주기 위해서는 start plus ing 형태 이렇게 사용해 주시면 됩니다. 다시 마지막으로 해볼까요? It's time to change your diet and start eating healthier. Good! 잘하셨습니다. 일어날 시간입니다. 이 표현 오늘 배웠던 건데 잘 기억이 나시나요? 다른 분들 댓글 참고해 주셔도 괜찮으니까 꼭 한번 댓글에 정답을 쓰는 숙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더 오래 기억에 남을 수 있을 거예요. 저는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더 유용한 표현으로 찾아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